맑고 차가운 초겨울 동해안의 아름다움이 물씬 느껴지는 영덕 고래불 국민 야영장으로 떠나왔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캠핑과 함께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잘TV입니다. <laughs> 경상북도 영덕군에 있는 고래불 국민야영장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2박 3일간 야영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텐트는 네이처 하이크 17.2 에어 텐트입니다. 공간이 넓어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캠핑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의 텐트입니다. 안쪽 침실에는 우리 부부의 침대를 설치하고 앞쪽에는 전실에서는 제가 테이블과 의자를 설치하고 또 이렇게 식기도구를 설치를 했습니다. 또 여기에 따뜻한 난방 장비로는 오늘 첫 구입한 신일 팬히터 1200을 사용할 건데요. 전원을 연결해서 간단히 작동하면 텐트 안이 금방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곳 고래불 국민 야영장은 동해가 바로 앞이라 아침에는 해돋이를, 저녁에는 고요한 바다 소리를 들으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시설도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초보 캠퍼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덕시장에 왔습니다. 이곳에서는 신선한 참가자미회가 한 접시에 10,000원이고요. 한치는 한 마리에 5,000원입니다. 저희는 두 마리 구입했습니다. 동해의 싱싱한 해산물을 캠핑장에서 바로 즐길 생각에 벌써 굉장히 설레입니다. 참가자미회는 별다른 손질 없이 초고추장만 곁들이면 바로 되고요. 한치는 이렇게 살짝 데쳐서 드시게 되면 그 풍미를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야, 이 맛이 한 맛을 한번 볼까요? 참 가자미의 쫀득한 식감과 한치의 고소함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게 바로 초겨울 캠핑에서만 느낄 수 있는 정말 특별한 맛이 아닐까요? 영덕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첫 번째 장소는 장사 상륙작전 전승기념관입니다. 이곳은 한국전쟁 당시 국군과 유엔군이 적의 후방을 공격하기 위해 펼쳤던 장사 상륙작전을 기념하는 곳이에요. 아쉽게도 저희 방문 시에는 쉬는 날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방문할 곳은 영덕 풍력발전단지입니다. 웅장한 풍력발전기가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곳인데요. 바람이 세게 불어오는 산 위에 위치해 있어 전망이 정말 시원하고 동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사진 찍기에 완벽한 장소라 가족, 친구들과 인생사진을 남기기에도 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벌영리 메타세쿼이어 숲입니다. 초겨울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나무 사이를 거닐다 보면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숲 전체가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도 자주 사용될 만큼 아름다움을 자랑하는데요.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영덕 고래불 국민야영장에서의 초겨울 캠핑을 마무리합니다. 아름다운 해돋이와 따뜻한 캠핑의 추억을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도 이번 겨울 자연 속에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